오늘도 그 게임 할래요? 사실 나도 그래요. 게임을 하면서 평소에 안 하던 걸 하고 생각해보지 못했던 문제에 대해 고민하게 돼요. 그럼 시작하죠. 준비됐어요? 괜찮아요. 당신이 준비될 때까지 기다릴게요. 이기긴 했지만 다음에는 더 정확하게 할 수 있을 거예요. 당신의 표정을 보니까 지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네요. 내 선택은? 이 질문에 답하기 전에 선의의 범위가 어디까지인지 알고 싶은데요. 그런 위대하고 막중한 선이라면 나에겐 없는 것 같아요. 쉿. 필요한 상황이라면 선의의 거짓말은 보통 서로에게 더 도움이 돼요.